밖을 나갈 수 없는 거 보면 진짜 옴닉이 아닐까. 그리고 참고로 천둥 치면 게임 못 하거든요. 그래서
나 그게 우주와 비행선 안에서 게임을 하다 보니까 낙뢰에 약합니다.
완전 사된다.
아주 던져요, 아주 던져요, 아주 던져요, 아주 던져요, 아주 던져요, 아주 던져요, 아주 던져요.
네.
아니야, 내가 이번에는 호그를 보여주도록 하지.
맥크리. 좋아, 좋아.
제가 50K 보여드릴게요.
에디는 알아서 살아남아라. 로스트 아크 언제 나오죠?
이제 며칠 안 남았어.
11월 7일에 캐릭터 사전 생성하고 11월 8일인가 9일에 그랜드 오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난 그 게임 많이 안 할 것 같아.
왜?
근데 그거 유료니까 머머리 하기 힘든 거 아니야?
부분 유료예요.
무료라고요? 그거?
응.
아, 브리기테 있어. 아, 내가 필요하면 맨날 브리기테.
거기 원숭이 씨 얼굴을 내밀게나.
원숭이 일로 와요.
이브다가 가딨어?
그 파라 좀 기어댕기는데? 리퍼 온다.
리퍼 개핀데 저거 빠져나갔네. 아이고 손이 지그러.
나 뭘 잡았는데. 파라 정면 혼자.
아유, 원숭이 잘한다, 너.
나보다 쟤가 더 잘해?
아니, 그게 아니고 뺐는데 잘 사람을 죽였다는 것이지.
아이고 손이 지그러서.
안 돼!
안 돼!
아, what the fuck, goddamn holy shit, the motherfucker!
안 돼, 아재다, 아재잖아! 아, 돼지, 그냥.
야, 너 존나 핀데.
디바, 이 왼쪽에 있는데 개핀데, 저거.
선생님, 가만히. 손 움직이는 거 못 봤어.
뒤에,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조심. 리퍼, 부조화, 반피.
엥? 안 돼.
야, 나 거점을 홀딩하겠어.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고.
죄송해요, 롱님.
아, 괜찮아요.
아, 죄송해요.
네, 저 처음 죽었어요. <laughs> 우리 아나 없어요?
형님 옆으로 가시오.
메리 잡았어요. 파라. 파라 부조화예요.
왼쪽에 디바 있는데? 아, 터졌다.
리퍼 부조화.
거점에 리퍼?
반피, 개피. 망령 빠졌어요.
네, 갑니다, 많이.
아나 부조화. 아이씨, 리퍼를 먼저 잡아야겠다.
아, 일로 울지 말고. 오케이, 잡았다.
돼지, 돼지. 돼지 부조화. 돼지 힐 밴. 메르시 힐 밴. 아, 개피.
메르시 메르시 꿀잠. 저 힐 좀 주세요.
파라 부조화. 파라 반피. 파라 반피예요.
힐 주세요. 힐 주세요.
나이스, 잘했어. 이봐, 너 내려와야 돼, 임마.
너 집안 멍청하게. <laughs>
오늘 롱님 말이 없어.
근데?
말이 없어요.
아니요. 또 아닌데. <laughs> 아, 하네. 랄이 없어 하자마자. 네? <laughs>
<laughs>
콩 왜 저한테 줘? 이라고 하네. 근데 줄 사람이 딱히.
그때 자리야 있긴 했는데 자리야가 에너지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안
뭐야? 디바 부조화.
뒤질 것 같아.
나 가야.
애들 오른쪽에서 와요.
야, 세상아, 잘 있어라.
오른쪽에서 와요.
나는 간다.
안 죽어, 안 죽어. 아, 안 돼, 우리 일로 와요. 안 돼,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없어요. 너도 죽는다. 저 빠질게요, 릴리. 안녕히 가세요.
아, 나 안 갈 거야. <laughs> 트레이서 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3일로 파괴조합 간다. 3일 힐러 파괴조합 간다. 자, 그래, 아파.
어머니 죽는다. 리퍼 오른쪽. 리퍼 부조화. 망령 빠졌어요, 리퍼.
아, 호그 가구야. 잘 가시고요. 자, 이제 힐러 하나씩 암살 갑니다. 하나 가고요. 둘 가고요.
아, 얘 왜 자꾸 나 있을 때 <laughs> 자꾸 써. 아니, 이게 나 진짜 바보야, 진짜. 충분히 피할 수 있었는데, 당황해가지고.
아, 호그 한 마리 더 갖고요?
아, 진짜 움직이지 마요.
아, 별거 없어.
아, 디바 자꾸 나 앞에서 연속 피했어요. 어떡해?
예, 일단 갑니다.
하늘로, 하늘로. 하늘로, 하늘로.
형님만 보게 돼.
아, 아나카?
파라 부조화.
안 돼!
디바 부조화.
안 돼.
아, 네, 우리 릅장 도와줘야 돼.
놈한테 주지 마세요. 뭐야.
이제 초월 빠졌어, 저기. 돼지 타요. 아, 파라가 나 노려. 파라가 나 노려.
저 힐 좀 있는데 저 힐 좀 주면 안 돼요?
개 개피야, 개 개피야, 파라 개피야, 파라 한 대만 쳐줘. 라고 말했지만 아무도 쳐주지 않았다. 버버리, 버버리, 얼굴, 얼굴, 얼굴 보여줘, 얼굴 보여줘, 얼굴 보여줘, 얼굴 보여줘.
What the fuck?
잠깐. <laughs>
아, 내가 너무 무리수를 줬다. 아, 멋있게 딱 지붕이나 뛰어야.
어. 아직 알았어. 아직 알았어.
다이, 다이, 다이.
잠깐만.
파라 부조화.
파라 어딨어요? 파라 어딨어?
파라, 그 애들 입구에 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네. 와! What the fuck?
안 봐, 안 버버리. 나 좀만 비비다 죽을게.
I take it on the chin.
됐다, 99까지 만들었다. 아재 피해, 그냥 빠졌다.
이러고 있.
아이, 잘한다, 우리 아재. 나와봐, 버버리, 야!
근데 나만 존나 싫어하네?
너 뭐 하는 거야?
강학기들 진짜.
Defeat makes me stronger.
내가 그 세상 조합 보여줄.
안 돼. 안 돼, 아재. 아재 내가 살릴 거야. 아, 뭐야, 이 자리야, 너 죽어, 이 새끼야.
와, 탈취하라!
우리 아나 괴롭히지 마. 파라 부조화. 파라 반피예요.
분명 없어. 해볼만해.
디바 부조화.
안 돼. 리퍼 부조화. 안에 개구리 부조화. 아! 자기가!
Hey there.
예.
아.
<laughs> 아니에요. <laughs> 잘 받았는데.
머머리가 heal을 못 받았을 거야. 저러고 혼자 나가가지고.